저 얼음맨입니다. 오늘 한번 레고 방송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건 제가 새로 만든 탱크입니다. 탱크. 멀리서 보면 작죠? 근데 이게 로봇 변신도 되고 비행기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동차인데요. 자동차인데 좀 제가 그냥 막 만든, 일단 이것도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 그냥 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탱커여서 이렇게 돌아가고 내려집니다. 움직이고요. 이렇게 탱크처럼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그리고 돌려서 올려고 내리고 이런 탱크의 모양을 가졌는데요. 바퀴는 너무 큰 게 많아서 이걸로 대신했습니다. 네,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볼까요? 네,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요거는 탱크고요. 요거는 자동차입니다. 일단 자동차부터. 일단은 이거 4 곱하기 4, 4 곱하기 2, 이거를 2 곱하기 1로, 아니 일단은 두 개짜리를 여기 이렇게다가 붙여요. 그럼 붙이고, 이거는 한 개짜리인데 2 곱하기 4예요. 2 곱하기 4. 이거를, 그리고 이걸 떼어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됐어요. 이거 두 개를 4 곱하기 2를 이 밑에다가 끼워주세요. 그리고 아무데나 상관없이 한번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앞부분이 완성되고요. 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거의 다 완성되고요. 남은 거 이거는 여기에 선에 맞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쉽죠? 하지만 이게 좀 더 어렵습니다. 일단은 이게 필요해요. 이거를 4개씩 밖에 없는데 제가 이게 여기 구멍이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구멍 없는 걸로 골라서 바퀴 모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잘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걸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없는 분들은 탱크를 바퀴로 해도 돼요. 근데 좀 어렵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퀴 모양으로 끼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다 있을 거예요. 없는 분도 있는데 다 있을 거라고 전 예상하고요. 이게 가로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가로로 돼 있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세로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대포. 일단은 여기가 여기로 붙이면은 안 돼요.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끼우면 되는데 저는 그게 좀 부족해서 찾기 힘들어서 이걸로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은 대포 모양이 되겠죠? 아이고, 이거 왜 빠졌니? 아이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그냥 간단합니다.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리자면 두 개짜리를 여기 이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하나 무조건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일단은 여기 두 번째 부분에 이걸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네 칸이 남아있으면 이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색깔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한 칸 비우고, 왜냐면 얘가요 여기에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걸려버려요. 그래서 여기 한 칸 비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가장자리에 하나씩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 구멍 있잖아요. 잘 보시면 여기 구멍 있어요, 하나. 그리고 얘도 구멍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얘를 끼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고 위로 아래로. 그리고 이거는 돌려서 이쪽이 뒤를 보게, 이쪽이 여기에 뒤를 보게 그래서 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이 뒤를 보게 껴주시면 탱크 완성! 네, 일단은 이거는 자, 처음에 이거를 레고를 원래 안 만들었어요. 너무 귀찮아서 오랜만에 만드는 영상입니다. 제가 레고 영상을 좀 많이 안 했죠. 그래서 오늘 심심해서 한번 영상을 해보았습니다. 네.
근데 좀 차이가 나죠? 근데 얘 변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행기는 제가 그냥 상상한 거예요. 다르게 만들어도 되겠지만 돌리고 내리고, 이건 변신 모드와 비행기 모드와 합쳐진 거예요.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렇게 부스터가 나와서 띵 날아가가지고 이걸 이렇게 올리고 빙 하면은 푹 날아가는 거죠. 또 비행기 모드도 로봇 모드도 돌리고 또 내리면 얼굴 모양이 있죠? 그러면 그냥 그대로 여기 두 칸이 남아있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두 칸이 남아있게 붙여줍니다. 그럼 다리 모양이 완성이죠? 근데 좀 로봇은 좀 로봇 모드는 제가 상상한 거기 때문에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보면 아까 보여드듯이 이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한 칸 있다가 끼워주시면 팔 모양이 완성되죠. 그리고 이거를 두 개를 빼요. 그리고 한 칸은 여기다 놓고 또 한 칸도 여기다가 놓으시면 됐다. 팔이 완성돼요. 또 이것도 제가 움직이는 팔은 못 만들어서 부품이 거의 없어요. 움직이는 부품이 부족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좀 그렇죠? <laughs> 다시 자동차 모드는 이렇게 팔을 빼고 이거를 분해시키고 똑같이 이걸로 요거. 근데 착각하는 게 여기가 앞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여기로 끼고 여기도 끼고 다시 빼고 끼고 다시 끼고 이런 방식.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가장자리 부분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끼워주시면 탱크 완성이고요. 이렇게 돌리면은 탱크입니다. 탱크 모양이 좀 그렇죠? 네, 일단 이건 막 만든 거, 이건 그냥 제가 언제 유튜브를 한번 봤었어요. 레고 방송을. 레고를 워낙 좋아해서. 근데 갑자기 탱크가 있는 거예요. 엄청 미니 탱크. 근데 만드는 과정을 안 봤어요. 왜냐면 그건 해킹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네.
아, 영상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상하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회수 그냥 봐줘도 싫어요 해도 조회수가 있으면 감사합니다. 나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뿅.